안녕하세요. 자, 요즘에 많이 쓰는 오이가 나오죠. 자, 오이를 이용해서 미역을 조금 넣어야 돼요. 냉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오이에 약을 많이 치는데 이건 그나마 자연산이라고 제가 구입을 한 건데 약을 많이 치니까 오이를 한번 싹 깎아 주시고요. 모든 재료들을 채썰기로 할 겁니다. 자, 우선 미역부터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이건 물에다 불려놨어요. 썰을 때 마른 미역을 가위로 처음에 먼저 썰어서 불리시면 이렇게 냉국 하기로는 안성맞춤입니다. 이게 한번 잘 씻은 요 물은 나중에 버리지 마시고 냉국 물 잡을 때 물에다 썰 거예요. 왜 제가 이거를 더냐 하면 기본적으로 양념을 합니다. 미역에다가 기본적으로 양념을 해서 절여 놓고 나중에 물을 잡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채칼로 요즘에 밀어도 되는데 채칼보다는 썰는 식감이 칼로 썰었을 때가 좋더라고요. 너무 곱게 썰면은 곤죽이 됩니다. 다 물러져서 나중에 식감도 없을 뿐더러 안 좋습니다. 이렇게 썰어서 대충 큼직큼직, 또 너무 크게 하면 먹기가 불편하겠죠. 양파가 양념 역할을 하죠. 양파는 조금 곱게, 조금 곱게. 소금이 들어갈 거니까 줄여지면 나중에 좋은 맛이 나요. 이게 요렇게 사이즈를 맞춰 놓고, 우리가 요즘에 파프리카 너무 농사가 잘 되니까 두툼하게 좋게 나오죠. 자, 그래서 늘 조금 이렇게 반포떡이라 하세요. 빨간 것도 칼칼한 맛을 조금 내기 위해서는 청양고추 반포 떠서 약간 굵은 채 썰기로 넣어 보겠습니다. 조금 양을 줄이더라도 하나만 넣더라도 조금 넣으세요. 여러 가지 합쳐서 나오는 이 약간의 미역의 비린 냄새라든가 청양고추가 들어감으로 해서 상큼하게 좀 잡아주니까요. 정 매운 거를 아예 못 드시면 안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늘 얼려서 각 떠놨던 건데 이렇게 녹였더니 참 쓰기 좋습니다. 자, 마늘 여기에다가 양념을 할 겁니다. 자, 여기다가 천일염, 설탕을 조금 넣고, 설탕만 넣은 게 아니라 추가를 조금 넣습니다. 깨도 지금 오늘 많이 안 넣습니다. 조금만 빡빡.
식초를 넣을 건데요. 식초는 지금 넣는 것이 아니라 다 비벼 놓고 나중에 식초를 넣을 겁니다. 보통 오이냉국 같은 건 즉석에서 해서 즉석에서 먹기를 원하죠. 그래서 최소한 그래도 오 분 정도는 두세요. 서로 맛들이 어우러지거든요. 숨이 오 분 정도면 충분히 숨이 싹 죽습니다. 자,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미역을 담궈서 울려놨던 물이거든요. 자, 이 물을 다시 보충을 합니다. 제가 양념을 초를 절인이라고 이게 필요했었고요. 식초. 식초를 많이 넣는 것은 여름에 좋습니다. 여름에 땀 많이 흘리니까 식초가 오늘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자, 간을 한번 맞춰서 미역냉국 이쁘죠? 먹기 좋은 그릇에 한번 이쁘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